낙동강 하저터널에서 물이 새어나옵니다. 연약 지반인 낙동강 하구에 철도를 놓기 위해 하저터널을 뚫다가 붕괴된 겁니다. 고속도로 현장에서 붕괴도 잇따랐습니다. 서울 세종고속도로의 세종안성 구간 교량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처럼 대규모 공사에서 안타까운 사고로 개통 일정이 꼬여버린 철길과 고속도로 노선 알아봅니다. 먼저 부전 마산 복선전철 노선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하저터널 공사 과정에서 지반이 침하하는 사고가 발생해 개통 시기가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부전 마산선은 개통이 한 해 한 해 미뤄지며 내년선이라는 오명을 가질 만큼 개통 일정이 계속 밀리고 있습니다. 서울 세종고속도로는 구리시를 시작해 한강을 건너 서울 강동과 경기도 하남을 지나 성남과 용인, 안성을 통과해 천안과 세종시까지 백이십팔 킬로미터를 잇는 노선입니다. 하지만 최근 교량 붕괴로 내년 전구간 개통은 사실상 어렵게 됐습니다.